더 달라 했던 거 아니었어?
아, 그냥 여유가 돼서 두시하고 봤어.
음. 이거 한번 축전 던질게요.
여기도 별, 네. 여기도 별 제가 일짤 볼게요.
음.
다른 거, 별 아닌 거 첫 자를 연돌 형이 봐주시고.
하나면 돌아갈 것 같긴 한데.
네.
그쵸.
연돌님이 드신다 했고.
이거 산다고 먹어라.
한다거리 뭐.
별 제가 봅니다. 더 땡겨버려. 산다거리.
문지기, 문지기 해드렸다.
뭐야, 문지기 왜 애드야?
와,
일단 잘랐어.
어! 아, 이거 나 때문인가 보다.
일단 잡아.
내 승천은
그거.
완성되었.
일단 살아봐.
개화나네, 진짜.
각자 뭐 올려야 됨? 아, 뭐야, 삼 렘보다 쉽네. <laughs>
됐어. 칭찬했다고 쳐, 그냥. 이 정도 시간 낭비 따위.
아, 뭐.
응.
어떻게 바로?
네임드부터 가자, 네임드부터.
오케이. 바로.
바닥 깔 준비.
음, 슬로우 걸었고.
쪽으로.
나 타겟이면 여기 가만히 있을게 그냥.
내 승천은
오케이.
뭐야?
와.
완성되었.
오?
음?
와, 씨. 육내도 안 되겠는데, 이거. 유전한테 맞는데?
저 있는 쪽에서, 안전지역에서 전부 넣었어요. 어, 이제 안전지역 아니다.
바로 빠지기, 바로 빠지기, 바로 빠지기.
아, 어렵네.
왜 원통이 났지?
여기에 할게요. 만약에 걸리면.
어, 내부전쟁 와린인데 너무 어렵네요, 게임이.
이감.
나도 이거.
다음에 혹시 어 대방 어?
어.
응응.
죽일 수 있으면 좀 죽, 아, 써야겠다. 대방?
대방 대방? 나이스.
썼어, 써. 아, 대방이 없었어.
어? 뭐야?
그러니까 내밀, 내밀하면 되지 않나?
겁나 겁나 그 살짝 해골물이었네?
그러니까 해골물이었는데.
<laughs> 나이스 이러고 있네. 씨.
그러니까 나이스 이러고 있었네, 우리. 나이스.
가운데 잡아야 된다.
이거 창 뭐야?
한다고 뭐야, 이거 창 안 먹어.
어, 이거 창. 산다가 먹기로 하지 않았나?
응, 먹었네, 먹었어.
아마 일단 먹어.
별, 동글 돼 있고. 해골 찍어쳐도 돼요? 오케이, 히템 있고.
이거 탱이 좀 아프긴 해갖고.
해주 먹고.
선봉대를 그 다음에 또 찍으면 되죠?
예. 선봉대가 지금 혹시 양궁 경로해제 되나?
근데 일 중밖에 안 까이잖아요, 양손 거는?
몰랐어. 헐, 모르겠어.
나 그게 없다. 용숨이 없다.
아, 괜찮아, 괜찮아.
우리 많아. 나, 나도 진눈깨비랑 비격 칠 수 있거든요? 와, 저 앵무새 뒤로 돌아가는 거 봐.
아, 저기 왜 안 잡아갖고.
힘이 없다. 아, 저거 잡아야 돼.
어, 말 잘했네.
뭐야?
아, 큰일 날 뻔했네.
<laughs>
별 내가 일단. 별 근딜이 잡을 수 있음?
오케이.
동그라미도 마찬가지야.
이거 한번 축전 넣을게요.
다음 거 그 뭐냐 찍들 가능? 센 걸로.
음. 잠깐만. 마법사 주시 보고. 오케이.
땡길게.
네?
어, 땡겨가지고. 내가 땡겼어.
내 승천은
이거 해주시고 다른 보조 먹고.
완성되었.
아 맞다. 이거 정화도 되는데.
아 그래?
나 혼자 별. 어, 나머지 두 개는 아 이거 좀 오면 하자. 애드날 거.
이격 이런 거 된대.
음.
이격 되지. 여기서 패배 조심.
전에 애들 서 있는 게 좀만 빼줄 수 있나? 나 그 보주 때문에 애드 날 것 같아.
당신의 생사는 그리 중요하지 않아요.
뭐야?
뛰어옵시다잉. 그게 나을 듯. 이거 잡는데 좀 걸려 갖고.
아니 그 산다거리 서 있을 자리가 없었다. 저 뒤엔 나르부다 있고.
음.
미안해. 괜히 빼달라 해가지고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빼는 게 맞았어. 그러니까 안 빼서 살짝 자리가 으.
그냥 더 가까이 올 때를 기다렸어야 됐다.
아 씨.
당기지 말고.
저걸 마음 할 마음으로 할 게 아니라 그걸 했어야 됐나?
와, 저 마지막 염병 진짜 오래 버틴다.
여기 잡는 거죠?
예.
내 승천은
바닥 잘 제대로 피해야 돼.
완성되었.
어 해제.
어 미안해요.
방패 쓸 사람 쓰고.
령이 여기랑 쪽이었나? 령이 아.
썼잖아.
야 씨.
와.
<laughs>
이거 훔치면 안 되나? 마음으로?
보호막 효과가 될 것 같은데?
안 될걸? 이거 그냥 까야 되는 거 아님?
그러니까 까면은 데미지가 더 들어가나? 이거 훔치는 걸로 데미지 안 들어가죠?
응응응. 깔 때 더 들어가긴 해. 까면서 아닌가?
내 승천은
맞지? 까면서 확 <unintelligible>
그러니까 어 맞아.
완성되었다.
응, 기억이 잘 안 난다.
씨씨 빠져 있어서 좀 위험할 수 있어. 내가 찍어칠게.
동글 찍어 치는 거예요. 별 주시해 놨어요.
어, 같은 거 봤어. 너 뭔가 키, 어, 나이스, 나이스. 어딨냐?
아 불안해 이거 왜 이렇게. 좀 뒤에서 해야겠다.
나 주시 어디다 잡아놨냐?
무슨 소리시죠?
내 승천은 완성되었다.
가만 있어봐. 어, 달고 여기까지 달고.
참 이거 뼈 채찍이 되게 아프지 않나?
아프긴 해.
야, 그거 진짜 아프다. 출혈 알지?
에?
억을 잡아놓고 째게요.
어, 일단, 어, 뭐야, 진동템. 잠깐. 속박 같은 거 하나 할까요?
들어 걸었어.
나 왜 탱 중첩이 안 보이냐, 이거?
일중이었어. 이중 아, 된 적이 없어. 잘, 잘 도망가네.
아, 아, 그래요?
내 승천은 완성되었다.
이거 내가 해제.
아 이 흉물스러운 거 왜 있는 거야?
이름이 흉물이니까.
리얼 키키.
됐나?
어 됐다.
어, 뭐야, 됐다, 됐다.
아, 됐다.
멘트 나온다.
어우 그념.
이거 대마법 키고 맞아도 아프더라.
아 팽도 아파요?
아프던데. 저번에 깝죽거리고 안 나갔다가 이렇게 못 나와
이거 이미 기둥 세워진 거 맞아도 데미지가 다나? 이거 안 맞아봐서.
그럴 것 같아, 뭔가.
그래서 안 밟고 있기는 한데 뭔가
나도.
나중에 좀 낮은 데나 그런 데서 좀 연습해 봐야겠다.
여기 아무것도 안 쓸 거야. 그냥 순수 딜이야. 블러드도 안 쓰고.
블러 블러드도 안 쓰고 오케이.
제가 먼저 반산다걸.
내 승천은
다음 누구였지?
줄 아니야?
완성되었다.
저요, 저.
오케이. 홍보사진.
해골 주시 잡았고.
제가 그다음 탱.
해골 짤 받고.
됐고.
이거 누가 계속 불러줄 수 있나? 되나?
별은 제가 부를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, 근데 이거 쫄라올 때는 모르겠네. 쫄라올 때는 동시에.
아우 미친.
와, 산다고 개인적으로 좀만 빼드림. 아, 이거 좋다.
어, 제 차례긴 했음.
산다거리 한 번만 해줘. 별. 오케이. 다음 제가. 자, 휴템.
네. 이 다음에 오는 거 보면 되죠?
예.
해골 주시.
해골 주시 잡았고.
오케이. X
X, X 산다거리 줄 거야.
저 봤어요?
아 X 제가.
뭐, 곡성이가 받고.
다음 거 제가 볼게요, 별.
내 승천은 완성되었다.
브레스, 브레스 전방.
위험했고.
와, 정화로 해제.
다행이다.
탱, 탱, 탱.
다음 산다거리였나?
그 다음 산다거리요?
마무리할게요.
마무리 하면서 휴템 차단.
음. 네. 저, 저.
나오면은, 만약에 나오면은 해골 내가 짤. X 오성.
그 다음에 챙, 탱 차례.
나이스.
오케이. 끝.
어? 이거 그새 너프 당했나? 이거 어제가 더 아팠던 것 같은데?
딸이 더 많이 돼서 그런 거 아니야?
아, 그런 것 같아요.
아, 어제는 짤이 잘 안 됐어.
아, 이거 근데 쿨이 아무도 없네. 좀 몰라 그랬는데?
주시, 주시 차단 성능 확실함.
그 옆에 거 하나만 갈까요?
그러자.
아니면 갔다가 가자. 우리 그것도 써야 되니까.
이거 하면서 쿨 걸. 난 이게 더 편하다 보니까.
로머 조심하고 로머 로머.
별 다음, 별 다음 차단 있나?
내가.
우리 다 빠졌다 지금. 로머 조심.
그 다음 차단 올 거야. 그 다음에 덜치.
응.
조금만 빠질까?
내 승천은
어, 나이스. 아, 저기 생기냐?
완성되었다.
안 오겠지?
음.
<laughs>
잠깐만 징표 찍고 별을 나랑 한두 번만 보자.
어 딱 다 왔다. 풀 풀 딱 다 왔어.
잠깐만.
시칼 시칼.
어, 선혈 셌다.
미안해.
대방.
육체 못 닦는다. 눈 보고 깨.
됐어.
아 나이스.
어, 이거 없다.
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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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딜로 죽여. 내가 죽는다는 얘기였어.
팽, 팽 삼 종?
내 승천은
아, 얘 이감 안 걸리지.
완성되었다.
어, 펫 죽여, 펫 죽여.
땅. <gasps> 와우.
야, 고양이 살았다. 다행이다.
와 패토발 뭐야?
점점 다가오는 그 시간.
너 달고 갈게요.
<laughs>
맞추면 좋고.
어, 나이스, 나이스.
나 그거 할게. 삼 초.
그 다음에 를 말을 안 했고. <laughs>
육신소복.
맞다. 이거 육십오 차라 짤 안 되나?
알았어. 그 다음에 제가 볼게요. 시체.
뭘 본다는 거였죠?
시체, 시체, 시체.
아, 오케이.
아마 물보라 올 것 같은데.
육체가 잘 땄나 보네.
응.
살려줘.
어, 겁, 겁나 퍼붓는데 힐이 안 들어가네. <laughs>
쪽 맞추면 좋고.
와, 거북이 잘 썼다, 야.
팽 삼중첩.
내 승천은
오!
완성되었다.
뭐 다 나오고 해도 되겠다.
야, 진짜 삼다골 없었으면 상상을 할 수가 없구만. 하긴 이거 슈넬님도 해주시긴 하는데.
<laughs>
다들 잘해.
튜넬은 멀리서 도발 땡기잖아.
여기를 찍어서 치고.
사람 아니?
아니다.
어, 전멸 나이스다.
나 이거 그것도 끄는 쿨인데. <laughs>
잘했어, 잘했어. 병 오구퍼?
너다?
나 없다? 그거?
호프 없나?
어어, 차라리 지금 안 빼는 게 나아.
삼 초 아까 썼어요.
이따가 냄새에서 빼는 게 나아.
잠깐만. 이거 내가 해주고. 우와! 재밌긴 하네. 여러분들한테 죄송하지만 약간 아는 사람들이 아는 사람들끼리 하니까 좀 실수해도 봐줄 거라는 믿음이 있네요.
<laughs>
안 봐드리는데요? <laughs> 물론 제 얘기입니다.
네? 안 봐주면 어쩔 건데. 아.
어떡해.
방망이질 조심.
나만 잘하면 돼.
아 얘 내장재단이구나 이름이.
응응응.
이거 근딜 했을 때 진짜 많이 맞았는데 저거.
내 승천은
어.
이거 지금 펫도발을 해준 거였는데 내가 도발을 눌러버렸네.
완성되었다.
그런 것 같아요.
미안하다. 버릇이다.
타이밍이 어,
야, 이거 왜 이렇게 빨리
아유.
내장.
나와?
알아서 살아남을게.
어.
자음해줄 때까지만.
아,
근데 우리가 천천히 가긴 했지만 시간이 많지가 않다.
나 급하게 왔어. 천천히 갔다니.
아, 아 아닌가요?
나 다음 거에 안 킬 거예요. 이거 혹시 원래 키는 게 맞긴 한데 쿨이 안 맞을 것 같아.
얘는 나는 안 아파. 맞나?
우리가 아플 것 같은데.
어, 안 아파요, 안 아파요, 탱은. 근데 그거 올 때마다 하나씩 돌리긴 해야 돼. 토하는 거.
첫 번째 거. 음.
와, 씨, 빼야 되는데.
어. 그거 피빵 들어간 건데.
씨.
내 승천은 완성되었다.
별로 안 아프네.
어, 뭐야 이거. 아, 이거구나. 그 근접 데미지 있다고 한 게.
응응응. 가스, 가스. 저 풀로, 풀로 채우고.
Yes, yes, yes.
응. 내려오면 던지면 된다.
하, 갑시다잉.
산다고. 처음에 내려오면 던지면 돼.
어.
여기 맞지?
던질 준비.
미리 사과를 좀 해둘게요. 나 자신이 없어졌어.
지금 캐스팅 땡기고. 블러드 올렸고. 이 스택 확인했고.
나 가만히 있을게요.
가만히 있어요.
응.
피조물 아끼면 좋고 죽으면 어쩔 수 없어. 이거 탱이 맞아줘야 돼. 탱이. 아, 피해 피해봐 피해봐.
내 승천은
예?
아이고 까비.
완성되었다.
까비 까비. 아니 나는 저 갈고리가 막 나가는 건 줄 알았어.
음.
근데 방향 맞췄던 것 같은데.
에,
큐템.
와.
안 됐을 것 같아요. 뭔가 애매했어.
뭐야. 바닥, 바닥 밟아, 밟고 있었는데. 전부, 전부, 전부.
야.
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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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탱.
쳐야 돼.
의사 녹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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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녹여.
오 초 뒤에 가거든? 이거 피조물 쳐라 피조물. 지금 차라리 피조물 쳐.
아니 이거, 이거 당겨봐, 당겨봐. 녹여줄게. 한 번만 살려줘.
물약 빨았고.
어글 잡으러 간다.
핵만 쳐야 돼. 핵만, 아, 그 냄드만 쳐야 돼.
아 이거 올라왔어.
냄드만 쳐야 돼. 살아봐. 생석 빨고 제발.
완성되었다.
가진 거 다 켰거든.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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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오케이.
아.
<laughs>
뭐야 쟤 왜 죽었어.
다 살려줘.
부활해줘라 이거. 이게
아, 이게 어쩔 수 없었음.
부활 부활해줘.
그 어어. 아, 부활 안 땡겨도 됐다.
내가 땡겼는데 내가 땡길게.
통하다, 통하다.
나, 나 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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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탐.
아. 아 이거 힘들다.
아니, 나 이거 나한테 힐 땡기면서 평타로 맞아버려갖고.
아깝네. 아.
어. 아, 근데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어. 네.
잘했어.
산다거리 충분히 쳐줘서 괜찮아.
어. 그래서 살짝 미안하다.
내가 내가 좀 더 칠게 다음에. 오케이.
나를 선택했다.
아직 안 끝났다 님들.
간다.
약단계?
살- 살짝 파괴해놓고. 산다걸.
어, 나이스.
오 잘했다. 아 내 나 놔줄게.
가는 거 산다걸.
화이팅.
나 구속.
오케이, 바로. 안 돼.
잘못 누름, 잘못 누름, 잘못 누름, 잘못 누름.
어.
풀 채워야겠다.
내 승천은
나 구속.
아 미친 쿨인데. 아 이거 보고 할걸 씨.
완성되었다.
아 이거 아직 그걸 몰라 가지고 타이밍을.
산다걸 바닥 조심하고. 산다걸 그 동그라미 생기는 거 염병 떨었고.
<laughs>
Hard mode hard mode.
구석에 깔아야 라인 알지?
음.
나다.
뭐야 저 저거 중앙에 있는 거 뭐야 저거.
큰일 났다. 이거 나 안 믿는다.
그 기분 탓이야. 잘못 본 거야.
쟤 나 안 믿고 빠져버렸어.
어, 야!
아 나 이거
야, 내 쪽으로 타면,
괜찮아. 아아아 나 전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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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멸.
어, 야.
아 나 탄 게 아니라 그 그거였어. 아.
이
어?
진짜 실화야?
내 승천은
많은 일이 있었답니다.
완성되었다.
나 올라가.
내가 나간다.
또 나야? 아 나 죽 탐자.
얘 하나 먹었다. 한층 더 강해졌어.
어, 쉣.
어?
눈에 있어, 제발.
오! 아 진짜. 밥이 좀요. 좀 하게 해줘라. 내가 나갈게.
아. 지긋지긋하다 진짜. 이러면 또 여파 없어.
나 구속이야.
네.
내 쪽 오면 안 돼. 올라온 사람.
내가 살짝, 나, 내가 이쪽으로 나갈게.
내 승천은 완성되었다.
어피스 대처하고.
그래, 내가 말이 다음에 할 수 있다고.
Yes, yes.
사십삼 점. 어 못했어.
아 근데 두 번 간 거 진짜 레.